안 맞아.
야, 야, 잠깐만.
싫어.
아, 됐다.
아, 때리지 마. 싫어.
잠깐만요.
아, 때리, 아, 아, 에, 에, 에.
아,
아, 어, 어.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. 제발. 한 팀. <laughs>
어, 그러네.
한 팀 오네요.
한 팀 정도면, 음, 양호, 양호.
한 명 잘하는 것 같아요. 패러글라이딩 타요.
어, 그래요?
네, 막 회전하는데요. 빨리 내리려고.
저,
님, 좀 땡기죠, 저희. 앞으로. 네.
네. 그럼 저 님 옆으로 내릴게요.
네.
그러니까.
저도 무서운데. 님, 총 쏘는 거 자신 있으세요?
네? 어, 아니요.
그러면 저희 여기 살짝, 살짝 할짝이고 갈래요?
왜요? 어느 정도?
뺄래요, 저희?
<laughs> 좋은 생각이.
어때요? 여기 뒤쪽 우리가 다 할짝이고 갑시다.
맞아요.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.
오랜만에 뜻이 같은 사람을 만났다. <laughs> 할짝이고 가자. 침 다 발라놓고. <laughs> 저 다 할짝인 것 같아요. 가실래요?
가요.
네, 갑시다. 살짝.
어, 됐다. 됐어, 됐어.
어서 와요.
오! 온다, 온다, 온다.
와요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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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온다, 온다, 온다. 온, 온, 온. 왔어, 왔어, 왔어. 어, 한 대.
나이스.
오!
안 맞아.
야, 야, 잠깐만.
싫어.
아, 됐다.
아, 때리지 마. 싫어. 아, 때리, 아, 아, 에, 에, 에.
아,
아, 어, 어. 아, 아,
괜찮아, 괜찮아. 이제 더 이상 안 될 거야.
아.
<clears throat>
괜찮으시죠?
네, 괜찮아요.
음.
다 죽어가는 거 빼고는.
<laughs> 아, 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? 살짝 핥을래요, 여기?
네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살짝 할짝이시죠? 네.
네, 지나가다 한 대만 맞아도 죽을 것 같아갖고.
아우, 네. 좋다, 좋다. 치킨 냄새 난다. 진짜요? <laughs> 약간 떠먹여주는 치킨만 먹어요. 가끔 배달까지 다 왔는데 못 먹을 때 있어요. 다 살아남아가지고. 마지막에.
긴장된다.
이미 긴장하면 어떡해요. 알파 안 털린 것 같거든요?
어, 그래요?
네.
딱 정가운데인데 알파 들어가서
아, 근데 너무 정가운데라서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파밍은 안 된 것 같긴 한데.
왠지
느낌이 들어가면은 조금 뚝배기 까일 것 같죠?
좀만 보다. 저도 사실 이 타이밍에 여길 들어간다는 게 조금 무섭긴 한데.
네. 그쵸, 그쵸. 어, 쫄보 확인.
가지 마요.
<laughs> 아, 쫄보 확인.
네. <laughs> 배율로 본 것도 용감했어.
갑시다. 용감했어요. 아, 근데 없는 것 같은데? 아, 가고 싶다. 아,
<laughs>
조금 욕심나긴 하네요.
갈까?
아니요.
아무도 안 보이는데 이거.
아니요. 가지 맙시다.
그래요.
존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그냥 산에서
그럼 죽을 거야.
아, 그때.
<laughs> 자꾸 그렇게.
아, 겁은 많은데 욕심이 많아가지고. 아, 진짜 침이 뚝뚝 떨어지네요.
<laughs>
아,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
어.
아, 어떡하지?
또 자기장 걸쳤네.
아,
가요.
아, 너무 맛있어 보이긴.
가요, 가요.
아, 그냥 저희 산 먹을래요?
자기장 또 걸쳤.
산? 근데
<laughs> 어디 쪽? 여기?
산이요. 아예 위.
그러니까 맨 위?
네.
오케이.
님 쫄았어요? 왜 저 뒤에만 있어요? 님 쫄?
<laughs>
님 쫄았어요? 아, 쫄보 확인. 제발 찍은 거 맞아라. 제발 산엔딩. 사람, 사람, 사람. 봇인데?
뭐야 이거? 이게 뭐야?
봇이요, 봇. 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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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봇이요, 봇.
아하, 오.
나이스. 저 잘 찍죠?
네, 완전. 오, 씨.
우리가 짱 먹을 수 있겠는데요? 여기만 잘 지키면?
그러니까 잘하면 되겠는데? 일단 자리 너무 좋은데? 확인. 내 앞에. 기절 하나.
좋아요.
확인.
조졌어요. 쟤는 어차피 와야 돼요.
어차피 올라와야겠네.
네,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. 쟤네 두 명인가요?
네. 하나 여기 기절돼 있고. 그럼 한 명인 것 같은데?
아, 그럼 쟤구나.
한 명이네. 걔 하나네.
기다리죠? 쟤 올라올 것 같은데.
오케이, 오케이. 연막 안으로 들어오겠네요, 어차피.
던지고.
확인.
나이스! <laughs>
야, 이걸 먹네.